와, 날아갔어?
오, 잘한다.
아, 날아갔네, 날아갔어.
오.
후.
어떻게요?
네.
어떻게 뿌듯해요?
아, 뿌듯합니다.
처음으로 이렇게 멤버들 날아가니까.
아니, 한 번도 안 날아갔나?
한 번도 안 날아갔어.
아. 근데 되게 뭐가 날아가는데 그 마치 처음부터 짠 건 아닌 것 같고 방금 전에 둘이 눈빛 교환해가지고
눈빛보다는 그 텔레파시가 통하니까.
아.
비슷한 거 하나도 없어. 너의
찬이, 너 그 박자만 알고 있는 거지?
네,
그래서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다리만 계속 움직이더라고.
가사는 아직 안 들어왔어. 가사는 아직 안 들어오고 박자만 들어왔어.
되게 재밌었어요. 네.